밴당했는데 억울합니다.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그럼 방금 밴한 것 같은데 내가? 뭐 어쩌라고. 아, 뭐를 오타났다. 니은이 이제 미음 옆에 있으니까. 근데 그걸 다 봐주면 끝이 없어요. 읍참 마속의 심정으로 배워야 돼요. 이 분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실수도 실력이야. 어쩔 수 없어. 파카님이 10death 박는 것도 실력이죠. 당연히 실력이죠. 부정 안 해요. 근데 이제 정글 실력도 곁들인. 아니 롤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네?
업타임 장난에 크크.
한철 TV 이런 것처럼 리플레이에서 나오는 과실. <laughs> 아니 이거 재밌겠네. <laughs>
봐주긴 뭘 봐줘 16세 크크.
아니 저는 못해요. 이게 롤 잘할만 가능. 말도 안 되는 롤 잘할만 가능. <laughs> 조선생님이 하면은 <laughs> 그렇네. <laughs> 꽝! 근데 티모가 내가 해보니까 이 뭐라는 선입견을 걷어내니까 챔프가 괜찮아. 진짜로 해보니까.
갈리오 왜?
아, 너네가 이렇게 자극을 하면 내 카밀이 뭐로 변할 것만 같아.
뭐 요즘인데신가요?
티모가 있냐 아니면 뭐가 있냐, 이 중의적 표현으로 언어 유희 있잖아. 아, 세트네. 아, 티모 할 거라. 씨. 가렌, 릴리아, 볼베, 사일러스, 케넨 해야 되네. 아, 케넨. 뭐야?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야, 너 진짜 있어, 카직스야? 너 진짜 그렇게.
사감이에요?
소환사의
야, 너 티모 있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마채 철갑궁 맛만 보실래요?
안되겠다.
상병 2호봉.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면 5만 원.
더블 킬.
이걸 피해?
버블시 만원.
아니, 뭐야, 세트 CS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진짜 마렵게 해버리네, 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렸? 넌 너무 버텼어. 아니, 이 세트 유저들 이 체젠 믿고 이 포션 안 먹는 이거 너무 괘씸하지 않... 잠깐만, 이거는 용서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인 안 박히나?
처형되었습니다.
박히긴 하는데 기분 좋게 안 박히네. 아니 근데 이게 별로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닌 게 2kill을 했는데 CS가 6개밖에 차이 안 나. 얼마나 잘 받아먹은 거야 얘는? 이건 왔다. 왔다 왔다. 백호가 왔어. 이거는 백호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죽어? 아.
어차피 스턴은 기다리면 풀리는데 헤르드기를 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야씨, 이걸 내가 질 뻔해? 아니 이게 세트인가? 벨트 있다, 벨트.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플. 드라라락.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돌렌이거든. 자식이 어디에, 어? 어딜 엉겨.
아?
나 AD인데? 나 한타 참여 안해 이즈리오라. 이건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AD 캐논이라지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그냥, 야, 나 이거 도움 안 된다 얘들아. 잠깐만. 나 사이드 갈게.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다 개백전을 만든 거다.
나 평타 절었어 방금. 잠깐만. 와. 어쭈. <laughs> 세트 노플려. 어쭈. 그따구로 써버리면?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아, 카타리나 여기 왔네?
피트 원딜이 top이 개세다고 레드를 양보해주네요.
자, 이거 딱 알았어.
난 솔직히 파카 잘한다고 생각함.
bottom의 모습을 보이고 사리는 척 하다가 텔포를 타버리는 거임.
그리고 바로 카타리나 커트하러 가는 거야 얘들아. 여기야! 내 코는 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님들이 미드 가요. 자, 이러면은 미드에서 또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타워만 밀어.
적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Carry! Carry. 이걸 봐야지. 이렇게 애매하게 말해야 티모인지 몰라요. 어떻게 아는 거지?
호구지 방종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라인.
CAPTAIN TEEMO ON DUTY. 우리 하나님
이야 누누니까 7death하고 시작하시겠네요.
여기 ward 바랍니다. 원하는 게 많은 게 아니고 원래 mid 눈을 뜨면 mid가 여기 ward 해줘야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걸 부탁하는 세상이 와버린 거야. 아 진짜 1렙부터 <laughs> 어지럽네 진짜.
뭐 하면 두더지가 탑갱 오나요?
<laughs> 아니 누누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냥 죽을까? 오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잠깐만, 한 번 더 올 것만 같아 누누가.
티모에 빠지게 된 계기가 뭔가요?
지금 바빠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느낌 오더라. 네 바쁘다 했죠.
적에게
버섯을 낳고 죽었는데. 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제압되었습니다.
뭐 전멸 그런 거 없냐?
이 사람 유튜각 잡으려고 티모로 carry하기 전까지 티모만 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셔 온.
나 내셔야. 어? 아, 까비야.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봤어. 그럼 여기 부시로 옮겨야 돼. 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야!
헐, 눈치색이 태몽이 선녀로 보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렌즈에 안 보였잖아! 어지럽네, 이거. 아. 티모 저렇게 반반 가진 것도 기적인데 더 망쳤네, 크크. 역시 미드밖에 날 이해하는 사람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라 주문도 뚜껑부터 가시는 예.
전장의 지배자가
드레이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는 드레이븐 옆에 있어야 돼.
감탄해.
드레이븐 옆에서 붙는 거 떼줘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레이븐은 진짜 옆에 있는 걸 좋아할
내가 피오라 마크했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드레이븐!
킬.
가버렸?
이게 보스 선정 가장 영향력 없는 라인.
아, 씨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거야?
아직 안 늦었다. 빨리 알싸개로 선회하자.
안되겠다. 이건 드레이븐 형님 옆에만 있어야겠어. 아니! 제가 지킬게요. 2.5초의 실명으로. 그래, 너는 물어. 내가 지킬게. 타이온 자기개발터 서포트 오케이, 확인.
개수만 야금야금 흉내는 야생 너구리가 있다.
잡아! 카인 있는 피오라야!
그래도 티모가 제일 라인. 근데 티모보단 티모가.
제압되었습니다.
야, 절대용 좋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토끼의 범벅이 되어 죽어라.
적을
<laughs> 이거 못 끝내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텔! 아니 이거 텔 바로 썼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즐기고 싶다. 확인. 장로버섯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아이쿠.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쭈. 와.
중입니다.
가자.
보세요.
진짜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 야, 뭐야. 내가 죽어서 부활이 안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드레이븐 진짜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드레이븐 진짜 잘하네.
진짜 이닥으로 개갈지게 매도 이기네요.
잘 좀 하자, 어? 이놈들아. 드레이븐 빼고.
피오라야, 채팅받고 캐리 못하면.
<laughs> 농담입니다. 원래 티모 딜량이 뻥딜이에요.
CAPTAIN TEEMO ON DUTY.
음성이 있구나. 처음 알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플래시로 피했어야 됐네. 아, 덤이 나와버렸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돌리가 아주 그냥 쓸어 담는데, 킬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죽어? 라고 해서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도 호재가 나이스. 와, 야, 저게 맞아, 붕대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내가 다 어지럽네, 이거는.
제발 제발. 아직 노플일 거야 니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노플임. 오! 아, 너무 아쉬운 부분이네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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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리신 죽었어? 뭐야, 왜 죽었지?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반데. 아.
멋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이거 스틸 당하면 재미없어? <laughs> 어, 응수 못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더블 킬.
이크는 죽어도 돼. 내가 예측 응수 썼으면 안 죽었을 텐데.
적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 밀어도 되지 않아? 카시오페 안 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기를 바란 건 아닌가요?
도저히 막을 수
아니, 늪 진짜 개사기 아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밀었어도 안 됐지 않았을까? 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주행해버리기? 어쭈! 쏘리요. 그러면 우리 팀이 와서 나 다시 텔 타버리기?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캐리! <laughs> 아, 미스포춘 잘하더라.
캐리.
미스포춘이 본대에서 안 버텼으면 우리 못 이겼을 거야. 하지만 실력 그래프는 거짓말을 안 한다는 거. 아무뭐 화났다. 싸우지 마세요. 저 때문에. <laughs>